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바다가 잠잠해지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바다가 잠잠해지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예수님이 말씀하신 우리 향하여.
치유를 그동안 40년 동안 제가 지금 49인데요. 거의 40년 동안 제가 공황장애를 앓았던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제 어렸을 때는 제가 공황장애인지도 모르고 숨이 안 쉬어지면은 나중에는 이제 이게 심해지면 마비까지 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응급실을 가면은 아무 이상이 없는데 그냥 신경 안정제만 <clears throat> 놔줘요. 그러면은 또 이게 괜찮아지고, 그러니까 이게 그때는 몰랐었어요. 저도 최근에 그게 공황장애인지 알았는데 말씀을 듣는데 말씀을 전하시는데 좀 틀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안수를 끝나고 안수를 해주신데 안수는 솔직히 처음에도 몰랐었어요. 근데 말씀이 너무 틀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이 목사님이 어디서 하시는지 되게 궁금해서 제가 물어서 여기서 하신다고 그래서 금요일 이제 철야 예배 때 한번 왔었는데 <clears throat> 그때 이제 처음으로 치유를 받고 말씀을 이제 복음을 처음을 접하는데 복음이라는 그거를 교회에서 많이 들었는데 정말 틀리더라고요, 이 목사님은. 그래서 아, 그러면 금요일마다 와봐야 되겠다. 그래서 금요일마다 계속 왔었어요, 여기를. 근데 오늘 도중에 저는 처음에 공황장애로 온 게 아니라 갑상선 때문에 왔었어요. 갑상선 <clears throat> 저하증은 한 10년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치유받기 위해서 왔는데 갑상선 처음에 하는데 이 목사님이 그걸 끌어내 주시더라고요, 공황장애를. 그때까지 공황장애는 너무 오랫동안 있었기 때문에 심각하게 생각을 안 했어요. 그냥 당연히 내가 그냥 그거를 갖고 있었거든요. 당연하다고 생각해서 계속 공황장애 이렇게 앓다가 목사님이 그걸 끄집어내 주셔갖고 그게 정말 심각한 걸 알았어요. 근데 몇 번 오고 나서 목사님한테 치유를 그게 완전히 받았어요. 근데 처음에 잘 몰랐는데 이게 완전히 치유받았던 게 확신이 오는 게 제가 똑바로 누워서 잠을 못 자요. 40년 동안 그렇게 옆으로만 자고 엎드려서 자고 그랬었어요. 똑바로 자면은 숨을 못 쉬었었어요. <clears throat> 근데 어느 날부턴가 이 속이 너무 시원해지면서 똑바로 누웠는데도 아무렇지도 않더라고요. 그때부터 이렇게 확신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너무 좋은 거예요, 그게. 그래서 완전히 이 교회로 그냥 옮겨버렸어요, 제가. <clears throat> 그러니까 주일도 왔는데 그래서 금요일만 오다가 아, 주일도 한번 설교를 듣고 싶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주일에 이쪽으로 한번 왔어요. 근데 예배를 이렇게 다 드리는 도중에 뭔가 제 속에서 이렇게 쏙 나가는 게 있더라고요. 예배를 듣는데 저도 깜짝 놀랐어요. 처음이에요, 그런 거는. 그러니까 내 속에 있던 어두운 것들이 뭔지 모르는데 머릿속으로 이 속에서부터 이렇게 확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놀래가지고 끝나고 이제 목사님한테 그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이제 목사님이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고, 그러고 나서 이제 제가 아, 이 교회를 그냥 아예 그냥 옮겨버렸어요. <laughs> 그러니까 한치의 그냥 이렇게 망설임도 없이 그냥 옮기고 지금까지 왔는데, 이 증상이라는 게 <clears throat> 완전히 치유됐다 그래도 내가 조금씩 이렇게 두려움이 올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연약할 때가 있어요. 그게 아무리 치유를 받고 해도. 근데 그 증상 똑같은 증상이 또 나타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참다 참다 또 숨을 못 쉬면 또 마비 증세가 오기 시작했는데 목사님한테 전화를 드렸어요. 그랬더니 딱 하신 말씀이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러는데, 와, 그 말씀을 딱 듣는데 너무 있잖아요. 이게 힘이 되는 거예요, 그 말씀에. 그래서 목사님이 이제 기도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면 이제 또 편안해지고, 근데 그게 두 번이가 더 왔었어요. 그런 상태가. 그러고 나서는 이제 그때마다 목사님이 두려워하지 마세요, 집사님 이러면서 기도해 주시고 말씀도 해주시고, 그 뒤부터는 이제 그런 증상이 이제 아예 없고, 온다고 해도 이제 목사님의 이렇게 항상 이렇게 <clears throat> 고백 기도문이 있거든요. 그거를 계속 하면서 이렇게 이제 치유, 내가 이제 스스로 이제 물리치고, 그렇게 지금까지 너무 감사하게. 그리고 이 갑상선 저하증은 전혀 아무것도 아니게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전혀 약도 안 먹고 병원도 안 갔어요.
아멘.
가서 확인을 받아야 되는데, 갑상선은 어떻게 증상이 오냐면은 이게 굉장히 심해지면은 뒷목부터 이게 이렇게 싹 얼굴로 다 올라와요. 그래서 얼굴이 막 터져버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 공황장애가 너무 크다 보니까 갑상선은 전혀 생각 안 하다가 어쩌다가 한 번씩 이게 뒷골이 이렇게 싹 와요. 그러면은 그때마다 이제 고백문으로 기도를 하고 물리치면은 이게 너무 웃긴 게 오다가 싹 내려가 버려요. 그러니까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것도 제가 이렇게 하면서 너무 신기해서 이제 계속 그때마다 하고, 이제 병원에 안 가고 약도 끊은 지 지금 되게 오래됐어요. 그래서 지금 아무렇지도 않고 너무 감사하게 지금은 이 교회를 너무 잘 다니고, 이렇게 이 교회를 만나게 해주신 것도 너무 감사하고.
아멘. 아멘.
네.